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와 도시를 소재로 작업하고 있는 강세경 작가입니다. 이번 작품은 물고기가 주체가 되어서 미지의 영역인 자연 숲을 여행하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제가 자작나무 숲을 가본 적이 있었는데 마치 동화의 나라에 와 있는 느낌이었거든요. 그게 너무 강렬해서 언젠가는 한 번쯤 자작나무 숲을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었거든요. 어, 물고기는 음, 나로 표현되는 주체로 자연을 표류하거나 탐험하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고, 음, 인간의 꿈 안에서도 사람들이 자유롭게 어딘가를 가고자 하는 욕구도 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오브제와 오브제 그리고 공간을 서로 접목시켜가지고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서 보는 이로 하여금 새로운 상상력을 자, 자극하는 것을 주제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 제 작업은 인간의 꿈과 욕망을 표현하는 작업인데요. 뒤에 배경은 흑백으로 처리함으로써 인간의 욕망이 차단되어 있는 공간으로 설정을 했고요. 반면에 앞에 클래식카는 좀 화려한 색채를 사용해서 대비를 좀 더 부각시키고자 했고, 현실에서 탈피해서 새로운 영역을 나아가고자 하나 다시 액자로 인해서 그림으로 묶여지는 현실과 욕망, 꿈의 메비우스띠에서 사람들은 절대 자유롭지 못한 존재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열대 우림 식물과 지중해와 세계의 식물이 한 곳에서 함께 보고 그러니까 자연의 흥그러움을 체험할 수 있어서 되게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그 씨앗 박물관 그 운영 시스템도 저에게는 되게 신선하고 인상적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가서 좋은 추억과 힐링이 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